현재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상황은 어제 기준으로 한국에서는 확진자가 만 삼천삼백칠십삼 명이고 사망자가 이백팔십팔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확진자가 천이백삼십육만 칠천삼백구십오 명이고 사망자는 오십오만 칠천칠백십칠 명이었습니다. 아, 미국 같은 경우는 하루 칠만 명의 확진자가 생기는, 아, 그리고 날마다 경신을 이루고 있는, 아, 실정입니다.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고 영화에서나 볼 줄 알았던 이러한 초유의 바이러스 사태가, 아, 우리 일상과 미래를 한순간에 뒤바꿔 버렸습니다. 아, 정치, 경제, 사회, 문화뿐만 아니라, 아, 우리의 의식, 그리고 관계망, 신앙의 영역에서도 포스트 코로나라는 말은 이제 일반적으로 쓰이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한 개인에게나 집단에게나 극단에 이를 때에만 변화라는 것을 비로소 모색합니다. 아, 본능처럼 말이죠. 보통 인간은 대체적으로 변화를 그리 선호하지 않습니다. 멀리 볼 것도 없습니다. 아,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충분히 알게 됩니다. 신자는 예수를 영접했을 당시의 감격을 가지고 또 목회자는 신학교 때 공부했던 내용으로 평생을 삽니다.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모두는 각자의 인생을 지금까지 이어왔습니다. 아, 신앙생활을 하며 뭔가 많은 것을 귀로 들었고 또 이해했고 경험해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 우리는 불현듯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진리를 부정하고 또 정보와 기술의 전문화 시대를 일컫습니다. 또한 과거보다 더 개인주의적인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또한 포스트 코로나는 비대면의 사회 그리고 경제적 상황이 축소되고 미래에 대해서는 그 이전보다 더 불확실한 미래를 극대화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래서 우리에게 남아버린 것은 확실히 붙잡을 수 있는 것, 이제 보이는 것, 이런 것을 우리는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개인과 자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디로 몰리는가를 보면 알게 됩니다. 이러한 개인과 자본이 몰리는 곳은 현재는 유튜브입니다. 아, 저마다 아, 유튜브를 추앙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부터 또 은퇴한 노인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런 개인과 자본을 동시에 붙잡을 수 있는 유튜브로 몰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태고 때부터 항상 눈에 보이는 확실한 것을 추구했습니다. 그것은 만질 수 있어야 했고, 보여야 했고, 인식 가능한 것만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 상황이라고 하는 정황, 그리고 흘러가는 시간에 대해 인간은 늘 불안했기 때문에 샤먼, 지금으로 말하면 주술사나 무당을 찾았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음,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서 일어나고 이스라엘 백성은 비로소 출애굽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은 얼마 되지 않아 홍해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뒤에서는 애굽 사람들, 그리고 바로의 말들, 병거들, 마병, 군대가 쫓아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한 광경 속에 앞에는 홍해가 있었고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쫓아오는 이러한 상황 속에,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 성경은 심히 두려워하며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그때부터는 이스라엘 백성이 보이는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죽을 데가 없어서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불평하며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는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애굽에 가서 죽는 게 훨씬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사실 보이는 모세에게 이야기했지만 이것은 실제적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고 불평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차마 볼 수 없는 바다 아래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건넜던 그 홍해가 그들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두려움의 요소가 사라지게 되는 장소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이 본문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하시고자 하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백성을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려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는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구원하시고자 합니다. 그분은 생명을 주시고자 하십니다. 우리는 문제보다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더 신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분명하게 하고 싶어 합니까? 우리는 무엇이 확실하기를 바랍니까? 무엇이 우리가 인식 가능한 것이 되고 싶은가 질문해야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의 저자였던 요한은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에, 일 절에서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이 본문이 이야기하는 아, 사도 요한이 아, 실제적으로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 본인 앞에 경험했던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이지요. 오늘 저희가 읽은 설교 본문의 말씀으로 하자면 십자가로 대변되어지는 예수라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들, 그들을, 그들에게 하나님은 구원하시고자 했고 생명을 주시려고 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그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려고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십자가를 통하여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 과정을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아주 심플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연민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기보다는 분명하고 명확한 내용에 더 힘을 실은 듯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십자가는 그 안에 많은 내용을 담습니다. 십자가는 크게 보자면 예수를 통한 성부 하나님의 의의 만족이며 아, 죄인된 인류를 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늘의 하나님과 세상을 잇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가 십자가를 지시고 성밖 해골, 아, 골고다라 하는 곳으로 나가셨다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인간이 살고 있는 성 밖, 죽음의 골짜기에서 십자가 처형은 이루어졌습니다. 십자가는 그런 것입니다. 마치 우리와 상관없는 자가 우리와 상관없는 곳에서 우리와 상관없는 것 같은 내용으로 희생됐다라고 하는 사실, 그게 십자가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련하다는 말이 무엇이죠? 말이 되지 않는다, 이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시, 생명을 주는, 구원을 주는 십자가가 자신들의 영역 밖에서 일어났을 때에는 그것이 자신과 상관없는 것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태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십팔 절 후반절에는 구원을 받는 우리 성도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얘기합니다. 능력은 뭐죠? 실제이고 사실이다, 이 말인 것입니다. 죄인된 인류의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그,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은 우리라고 하는, 인간이라고 하는 성 밖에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예수가 못 박힌 십자가 위에는 명패 하나가 걸려졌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어와 로마어와 헬라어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보자 대제사장들이 항의하였습니다. 우리는 저 말을 인정할 수 없다. 그 앞에 자칭이라는 말을 첨언하라고 빌라도에게 요구합니다. 유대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예수의 이러한 호칭, 존재는 참을 수 없는 그들에게 있어서 모욕이었습니다. 우리와 예수를 관계짓지 말라. 저자는 우리의 왕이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뭐죠? 구원은 우리와 예수가 관계 맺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를 강력하게 거부했습니다. 그의 이름을, 그의 존재를 거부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의 백성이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이렇게 증거합니다. 지금껏 그들의 요구를 따랐던 빌라도는 이번만큼은 자신의 뜻을 관철하였습니다. 빌라도가 고수한 예수에 대한 호칭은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 이제는 온 세상의 왕임을 선포하는 내용이 되었습니다. 부지중에 빌라도는 진리에 대한 증인자로 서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가운데 죄인 또한 자기의 역할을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상대의 악역이 악할수록 여러분, 주인공이 더 드러난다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대제사장과 빌라도의 악역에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더 높이, 더 명확하게, 더 열방 가운데 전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보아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 마지막까지 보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십자가에 처형된 자의 옷은 사형 집행자들에게 있어서 부수입 같은 것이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기득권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로마인들이었습니다. 여성보다는 남자들이었습니다. 예수의 처형에 힘을 가진 자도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 그 주도적인 사람들은 성경은 네 명이었다고 얘기합니다. 아, 이것을 각자가 나누어서 부수입을 얻지 말고 오늘 한 사람이 제안하기를 우리가 제비를 뽑아 우리가 한 명의 이것을 몰아주자라고 제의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예수의 죽음이 누군가에게는 물리적인 이익을 주는 광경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절부터 등장하는 예수 십자가 곁에 있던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들은 그 당시 사회의 약자들이었습니다. 로마인이 아닌 유대인들이었고 남자가 아닌 여자들이었고 그들도 공교롭게 군인들과 같이 네 명이었습니다. 성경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예수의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네 명의 여인을 기록합니다. 이들은 나중에 예수의 부활까지 목격하는 영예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 본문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은 나에게 있어 이 십자가, 예수의 죽음은 어떤 의미냐 하는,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이 예수의 죽음, 십자가는 나 개인의 물리적이고 보이는 이익입니까? 아니면 이 여성들과 같이 이 복음 자체, 예수의 죽음, 이 부활이 우리 영혼의 구원에 대한 실제적인 내용입니까? 우리 이것을 질문해야 합니다. 십자가가 우리가 보이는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의 이득으로만 자리 잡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오히려 보이지 않는 세계, 우리의 영혼에 관한 문제의 복음이어야만 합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예수를 따르고 십자가를 쫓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셨습니다. 그의 어머니와 그가 사랑하시는 제자가 보였습니다. 어머니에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곁을 지키는 제자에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너의 어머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본문은 그때부터 예수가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셨다라고 이십칠 절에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사랑을 입은 제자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것은 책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가 분부한 자신의 어머니를 보살피라고 하는 의무, 이러한 책임이 예수의 사랑을 입은 제자가 걸어가야 될 길, 또 다른 말로 십자가라고 오늘 본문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사랑하셨던 제자의 십자가는 그렇기 때문에 책임이라고 하는 십자가였습니다. 마리아는 육적인 아들을 잃고 오늘 이 순간 영적인 새 아들을 얻게 됩니다. 새로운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얻게 되는 것이죠. 결국 예수의 죽음은 성부 하나님의 만족이 되었을 뿐더러 예수의 죽음은 교회라고 하는 새로운 가족 공동체를 낳게 됩니다. 이러한 책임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라고 하는 것, 신앙이라고 하는 것, 우리 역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마무리로 로마서 십이 장을 통하여 살펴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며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여기까지 일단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까, 여기까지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일 장까지 구원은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십이 장부터는 그렇게 구원을 받은 사람, 그렇게 성도가 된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장, 십삼 절까지 읽었던, 읽은 내용은 이것입니다. 너희가 예수의 사랑을 입었는가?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성도가 되었냐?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서로 섬기라 이 말인 것입니다. 너희가 가진 것을 힘써 나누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책임인 것이죠. 의무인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러한 교회의 내용이 십사 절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의 책임을 넘은 사회, 이웃에게 우리가 해야 할 책임과 의무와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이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과 마음을 맞추고 눈높이를 맞추라. 이것이 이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책임이고 십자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책임과 의무를 가진 자가 교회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는 다만 우리의 의지력으로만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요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것은, 이것은 사랑을 입은 자, 은혜를 아는 자만이 행할 수 있는 책임이고 의무이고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으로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교회 안에서 서로를 섬기고 우리를 겸손히 여길 뿐더러 그것이 넘어서서 사회에서는 그들의 눈높이를 맞추고 그들의 마음을 읽어주고 그들을 다만 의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마지막 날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만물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은 구원이고 생명을 주시려고 했다라고 저희는 오늘 나눴습니다. 그것이 신약 시대에 와서는, 이 종말의 시대에 와서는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이다. 예수가 우리를 살리고자 하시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십자가에서 깨닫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 사랑을 입은 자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우리가 예전처럼 우리의 신앙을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신앙을 책임과 역할과 의무로 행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신 것으로, 우리의 가진 것으로 넉넉하게 교회와 사람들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그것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 그들과 마음을 같이 하고 눈높이를 같이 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하나님 그들을 격려하며 그들을 사랑하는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의 대사로서 편지로서 향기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와 또한 열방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사랑하는 선교사님, 또 하나님 한국 교회 가운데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더 바로 정립될 뿐만 아니라 신앙의 모습이 더욱더 본질에 가까워지는 놀라운 은혜의 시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